You could be with anyone, and I could be with anyone. You're here with me, you're here with me. You could be around, but
자, 오늘은 이제 루시안 신스킨 타격대 용사 루시안 한번 리뷰해볼게요. 제가 써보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기본 베이스는 펄스건 루시안인데 아르카나랑 이제 프로젝트 루시안이 섞인 그런 느낌이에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원래 펄스건 프레스티지랑 하이눈, 프로젝트 이렇게 3개 썼는데 3개 정도 하이눈 빼고 그러니까 나머지 합친 느낌이라서 이 스킨도 잘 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게 뭐가 마음에 드냐면 Q스킬 시전 속도가 좀 빠른 느낌이 들고 궁극기가 진짜 마음에 들어요. 궁극기 쏘는 그 모션이라 그래야 되나? 그렇기 때문에 색감도 이쁘고, 원래는 제가 한정판 크로마를 끼고 리뷰를 했어야 되는데 손을 아직 못 모아서 일단은 그냥 한번 리뷰해볼게요. 스킬 색감은 바뀌나? 아, 스킬 색감은 똑같고. 와, 이거 무조건 사야겠다, 한정판 크로마. 색감은 안 바뀌는데 이게 외형이 껌핑인데 되게 이쁘다.
소환사의 협곡에
일단은 뭐가 가장 마음에 드냐면 평타는 그냥 펄스건 루시안이랑 비슷한데 Q스킬이 좀 빨라요. 하이눈보다 좀 빠른 느낌이 들어. 느낌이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스킬이 없는데요? 한 번 더? 대포, 아이고 2렙 때 들어가지. 아, 일단 W 소리도 좋고 스킬 소리가 좋다. 소리가 스킬이 전체적으로 좀 잘 나왔다, 이번 스킨은. 외형도 좀 괜찮은 편인데 소리가 타격감이 진짜 좋네요. 세나 궁 없으니까 이번에 무조건 딸 생각 해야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좋았다. 일단은 스킨은 전체적으로 완벽해요. 근데 일단은 스킨 이 이펙트나 이런 체감? 체감 같은 경우에는 완벽합니다. 하이눈이랑 조금 차이가 났긴 한데 저는 프로젝트도 많이 사용을 했던 편이라서 아마 이것도 많이 사용할 듯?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루시안은 스킨 외형 안 좋으면 좀 못 쓸 정도인데 이거는 좀 그렇게 많이 그렇게 못 느끼겠다. 스킨이 보니까. 잡았죠, 이것도. 그렇지. 잡았죠, 이것도. 이것도 잡아볼만한데? 그렇지, 잡았으면 됐어. 근데 확실히 스킨이 이게 아르카나는 저는 좀 많이 불편했거든요. 근데 이게 루시안 그 다음 신스킨이 이제 타격대용사인데 와, 이건 좀 마음에 들어. 이 모션이라 그래야 되나? 체감이 거의 안 느껴집니다. 기본 좋았던 스킨들이랑. 이건 좀 많이 사용할 듯. 우리 모모가 바보가 됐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이거 버텨야 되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딜 가려고. 나 많이 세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빠져야 돼. 어? 어이구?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루시안 들어오면서 붕대 맞췄으면 내가 마무리 해주는 건데 <laughs> 너무 빨리 들어갔다. 까비. 아, 볼만한데 이거. 얘 뭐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 뭐하니? <laughs> 아니, <laughs> 딴 데 보고 있었나 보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레이스? 가자. 어? 이걸 안 들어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죽으세요. 어디서 kiting을. 리신 위치를 찾아야 되는데. 어? 조심해주고 거리. 마무리 되나? 오, 자크 깔끔했다.
오케이, 한 명 더, 한 명 더. 그렇지. 그렇지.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어? 아, 강타가 없었구나. 내가 아까. 아비.
전설의 더블 킬.
뭐야? <laughs> 끝까지 뒤로 안 물러난다 이거야? 아이고. 잭스 봐야 되는데. 잭스님 안 돼요. 당신한테 거리 안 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 더블 킬.
잡았고. 밑에 리신 어디 갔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어이씨, 왜 이렇게 단단해? 아, 중무구나. 어쩐지 좀 단단하더라. 이거 궁으로 원콤 내볼게요.
미쳐 날뛰고
그렇지, 잘 가고. 뭐야, 이거. <laughs> 잘 가요. <laughs> 야, 엇갈린 운명이다. 아니, 근데 선생님 왜 깝치세요? 오, 저기 안 죽었어요? 까비? 그래 잡았다. 레드로. 에이스? Mid, mid, mid. 일단 먹었고.
전설의 더블 킬.
어? 아이, 저거 쳤는데. 솔방울탄 쳤는데.
당했습니다.
까비. 티 이기려고 썰린 안 치냐. 잘가? 오, 안 죽었어? 까비? 죽을만 했는데. 평타 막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laughs> 실수해도 <laughs> 이겨버린다. 딜이 너무 세서. 이제 오늘 루시안 스킨 리뷰 해봤는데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펄스건이나 프로젝트 쓰시던 분들은 이것도 괜찮을 듯. 한정판 크로마도 꼭 사시길 추천드릴게요. GG.